보존의 의지.
이거 봐라.
끊임없는
준비됐으면 시작하자.
본질은 한결같지.
쇼타임! 흔들리지 마.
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자극 좀 줘봐. 전투를 최적화해. 이 배속이 이거야? 오, 힘내볼까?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랜스가 불타고 있어.
화염의 랜스 돌격! 자!
날 좀 재밌게 해줄. 자극 좀 줘봐.
생명은 숨쉰.
흔들리지 마.
랜스가 불타고 있어.
화염의 랜스 돌격!
응, 저기 자극 좀 줘봐.
끝나지 않아.
나랑 다 놀자. 오, 힘내볼까?
자!
날 좀 재밌게 자극 좀 줘봐. 전투를 최적화해야겠어. 이 배속이 이거야? 응, 저기도 자극 좀 줘봐. 살살살 흔들리지 마.
랜스 전투 준비.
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검은 내 명을 따르라!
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 랜스가 불타고 있어.
화염의 랜스 돌격!
날 좀 재밌게 자극 좀 줘봐. 나랑 다 놀자. 오, 힘내볼까?
한통속이군!
재밌어? 연구할 만해. 본질은 한결같지.
자극 좀 줘봐. 이 배속이 이거야? 살살살 흔들리지 마.
자!
랜스가 불타고 있어.
화염의 랜스 돌격! 악을 벌하리!
아야!
가짱쿤!
자극 좀 줘봐.
와, 힘내볼까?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생명은 끝나지 않아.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흑을 버리다니.